초등학교 2학년 때, 요즘 말로 초딩 2학년 때 중간고사를 본 날 일찌감치 종례를 마치고 교실을 막 나서려는데 선생님께서 원도진 하고 저를 부르셨습니다. 저는 선생님의 갑작스런 부르심에 놀라 가슴을 졸이며 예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아이들이 교실을 다 빠져나가자 선생님은 어리둥절해하는 저에게 선생님 옆에 자리를 하나 마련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옆에 앉아서 답안지 채점을 도와주도록 해. 그리고 제 앞에 그날 본 중간고사 시험지 무더기를 이렇게 내미셨습니다. 한편은 놀라고 한편은 가슴이 뿌듯한 기쁨과 감사의 마음이 차올랐습니다. 그날 저는 선생님께 부르심을 받은 기쁨으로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그날 저는 저를 부르신 선생님의 부르심에 감격했지만 지금은 비교할 수도 없는 분의 부르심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불러주신 것을 생각하면 눈물겹도록 감사할 뿐입니다. 누군가 나를 불러준다는 것, 내 이름을 불러주고 나를 인정해주는 일은 진정 삶의 기쁨이고 행복입니다. 특히 부르는 분이 누구냐에 따라 우리의 행복과 감격은 배가 되고 때로는 측량할 수 없기도 합니다. 신앙생활에서 참 감사한 일은 하나님이 부르실 때 내가 응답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특별한 은총은 믿음 생활 가운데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부르시고 내가 부를 때 항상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신앙이란 부르시는 하나님께 응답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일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첫 본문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8절은 모세가 하나님을 광야에 불타는 가시떨기 나무에서 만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모세는 이드로의 양떼를 몰고 광야 서쪽으로 갑니다. 서쪽은 성경 안에서 항상 축복과 은혜와 소망과 구원의 방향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의 산 호렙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광야에서는 떨기나무, 아주 가늘고 작고 메마른 나무들이 있어서 뜨거운 태양 아래서 자연 발화가 일어나고 타다가 저절로 꺼지는 것이 상식인데 어찌된 일인지 이번에는 그 불이 꺼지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 광경을 다시 보려고 왔던 길을 돌이켜 갑니다. 모세에게 불타는 떨기나무는 일상적인 일입니다. 늘 있는 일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그 일상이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이 되고 그 평상적인 순간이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는 사명의 자리로 변합니다. 이제까지 성경과 교회 역사 안에서 수많은 인물들이 일상 가운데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 그저 내게 주어지는 일상 가운데 주님을 만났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목에서 주님을 만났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집어 읽어라 집어 읽어라 tolle lege tolle lege라는 아이들 동요를 듣고 뛰어들어가 로마서 13장 14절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는 말씀을 집어 읽고 회심했습니다. 루터는 친구가 벼락을 맞고 죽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만났고, 웨슬리는 루터의 로마서 주석을 읽다가 하나님을 만났으며, 토마스 머튼은 루이빌 그 길모퉁이에서 하나님과 마주쳤습니다. 이들이 만난 하나님은 추론으로 만난 진리가 아닙니다. 상상으로 만든 관념이 아닙니다. 진짜 만났으니까 진짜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도마를 의심하는 도마라고 부르지만 도마가 다른 제자보다 의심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도마는 직접 체험하지 못해서 믿지 못한 것뿐입니다. 모든 체험은 육체적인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체험은 그 육체적인 것을 넘어섭니다. 손으로 바람을 쥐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람의 존재를 믿습니다. 기도한다고 주님이 그때그때마다 내 앞에 나타나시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소원마다 족족 눈앞에서 다 이루어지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능력의 존재이시지만 그 능력을 아무 때나 사용하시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다만 하나님은 우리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게 하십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불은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가시떨기가 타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보여줍니다. 이 광야의 가시떨기 나무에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이 모세의 신앙적 출발점이고 하나님의 소명을 받는 자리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모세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리고 하나님과 만나는 자리요 하나님의 사명을 받는 자리입니다. 더불어서 신앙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한 지도자를 선택하는 순간이요, 고통당하는 이들을 애굽에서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계시하는 위대한 순간입니다. 출애굽의 역사가 노예에서 자유로 출발하는, 속박에서 구원으로 나아가는 순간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만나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순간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3장 7절로 8절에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실 때 과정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선택하여 하나님 스스로 그 일을 인도하시고 몸소 참여하여 사역을 이루십니다. 이것이 구원의 시작이고 출발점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계획을 위해 하나님이 인지하시는 현실과 하나님이 인도하시려는 계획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백성들의 고통을 보셨습니다. 감독자가 괴롭히는 그 민초들의 뼈아픈 고초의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그 근심에서 헤어날 수 없음을 아시고 친히 하늘에서 내려오셔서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시어 이집트에서 그 백성을 들어 올려 하나님의 목적지 아름답고 광대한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데려가시려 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고통을 보신다는 히브리어 라하흐는 똑똑히 그 고통을 보았다는 뜻이고, 억압을 받으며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다는 셔마는 괴로운 음성을 들었다는 뜻입니다. 나아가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얼마나 고생하는지 알다라고 하는 이 야다는 경험적으로 공유하다는 뜻입니다. 백성들만 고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그들의 고생을 같이 경험해서 아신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내려오셔서 그 야라드는 멀리 하늘에 계시지 않고 직접 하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이집트인의 손 아귀에서 건져내어 낫잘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남쪽에 있는 이집트 땅에서 인도하다는 알라흐는 이집트 땅에서부터 끌어올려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데려가실 알라흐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처럼 광야 같은 인생을 사는 우리들의 고통을 똑똑히 보시고 억압 때문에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나의 고생함을 아시고 이제 내려오셔서 고난의 손아귀에서 건져내어서 아름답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우리 모두를 인도해서 데려가 주실 것입니다. 비록 광야는 척박하고 늘 이동해야 하고 살기 어려운 것이지만 하나님의 역사가 가장 많이 일어나며 가장 불안정한 곳이지만 하나님의 음성이 가장 활발한 곳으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셔서 광야로 인도하시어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보호하시며 하나님이 목적하시는 그 아름다운 땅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모세에게 가시떨기 나무에서 나타나 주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나타나 주십니다. 그리고 광야 같은 인생을 사는 우리들의 고통을 똑똑히 보시고 억압받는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나의 고생함을 아시고 이제 내려오셔서 그 고난의 손아귀에서 건져내어서 하나님이 인도하여 아름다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우리 모두를 데려가 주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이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을 만나는 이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이마다 가득가득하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옛적 모세에게 가시떨기 나무에서 나타나 주셨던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도 이제 나타나 주셔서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 모두에게 우리의 고통을 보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생함을 아시고 이제 내려오사 이 고난의 손아귀에서 건져내어서 하나님이 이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우리 모두를 데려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